님이 너무 그냥 인사이트가 네, <laughs> <한것 같습니다. 웃음> 시다 보니까 좋습니다. 자 이제 좀 조용히 좀 한번 얘기, 얘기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 우리 양메리 씨하고 유예림씨 이렇게 연설하고 통역하는 거 보면은 제가 너무 감동이 되고 좀 부끄럽 좀 부끄럽기도 하고 또 이렇게 젊은 청년들이 이렇게 열심히 또 나를 라 위해서 기도하고. 네. 네. 또에스티이 모습이 너무나도 감동이 됩니다. Um, personally, I was very touched and felt by how much effort, how much prayer that the young generation representatives are constantly, constantly giving about for this nation. 이분들을 보게 되면은 대한민국은 죽지 않았고 희망이 있다는 것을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 When I see these few individuals that are awake in prayer and in action, it gives me hope that this nation is still alive. 이또 목적을 위해서 또 SG는 우리 또양 목사님을 뵈면은 더욱더 참 존경스럽고 그 사역이 너무 기중하다는 것을 느끼면서 더욱더 우리가 힘을 앞에서 참이 사역을 더욱더 우리가 응원하고 돕고 또어 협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여러분들 오실 때 여기 민노 정들이 지금 어 대모하는 거 여러분들 보셨죠. From the that have been and 지금 어, 간단히 얘기해서 다 하는 거니까 뭐 그냥 편, 편하게 얘기해서 어, 문재인과 민노총 한 편이었습니다. 그 불법 선거를 통해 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처음부터 불법 선거가 진행되는 가운데 그 중에 제일 공신자가 민노총이었습니다. 맞아요. 민노총 민노총. 레벨 유니언. 민노. People's l i b e r yes, yeah, yeah, so, the labor union. and so we see that there's been this close connection, tie between President Moon and the People's Labor Union within this country. yes, yeah, yes, so c o so o d 자, 그러면은 왜 그렇게 같이 같은 편들이 지금 이 사람들이 요구하는 그 내용이 어, 대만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but why do you think that the labor's union are repeatedly protesting and rioting at this moment? 이들의 요구 사항은 제가 보기에는 자기네들하고 약속을 안 지켰다. 문재인왜약속안 지키느냐. 그 분노에 지금 이처럼 많이 나와서 오늘 보니까는 우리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왜 그러냐면은 문재인이 약속을 안 지키기 때문입니다. So far, 자, 그러면 그들은 민노총은 지금 그들이 요구하는 여러 가지 복지라든가 뭐 월급 올려달든가 여러 가지 그어 인권에 대한 어 상황을 갖다 요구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대마하고 있습니다. So their income, their 자, 우리도 결정 뭐, 나라를 위해서 해야 될 일들 갖다가 전부 지금 약속을 깬 이상에 더나가서는 국가를 존망의 위치까지 지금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반대해서 지금 하고 대모하고 있는 겁니다. Us, the evil, the 자 그러면 우리가 하는 걸그 단계까지 해. 그러면 붙이자면은 그, 그때부터 생각이 달라집니다. 생각이다르는 이건 뭐냐면은 다음부터 이제 그 어, 디바이드 되는 겁니다. 서재인 내려가라 싸우라 하는 거나 지금 우리가 하는 거나 똑같습니다. Right leaders, leaders to to us, to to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왜 그러냐면은 문재인이 약속을 안 지켰기 때문입니다. And so the for that is 자, 그러면 그들은 민노총은 지금 그들의 요구하는 여러 가지 복지라든가 뭐 월급 올려달든가 여러 가지 그 어, 인권에 대한 어, 사항을 갖다 요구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대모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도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점, 나라를 위해서 해야 될 일들을 갖다가 전부 지금 약속을 깬 이상에 더 나가서는 국가를 존망의 위치까지 지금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반대해서 지금 싸우고 대모하고 있는 겁니다. Two, the evil, the 자, 그러면 우리가 싸우는 거에 그 단계까지 그 문제에 대해서 면은 그때부터 생각이 달라집니다. 네. 아, 생각이 달라진 건 뭐냐면은 그때부터 이제 그 디바이드 되는 겁니다. 서로가 음. And so we see clearly there is a division. 왜냐하면 우리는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 이외의 이상으로 나라를 지켜야 된다. 이 대한민국에 올바로 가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진리의 뜻을 지키는 나라가 돼야 된다는 목적이 있는 대로 향해서 가자. 이렇게 그들에게 외칩니다. And so the clear 자, 그러면은 그들은 여기까지가 같은 공통점인데 우리는 이쪽으로 가자 그랬는데 그들이 요구가 많이 만족되면은 또 다시 저쪽으로 도어가게 됩니다. That party and the leaders, we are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속성 하나만 잘 으, 생각해 볼것같으면 공산주의의 그 모든 그 주장은 그리고 방침은 거짓말을 해라. 거짓말을 해라. 선동해라. 이것을 몇 번까지 하냐면은 9시, 9번까지 하고 100번째가 되면 이게 진짜가 된다. 이게 공산주의의 그 선동, 어, 모든 진, 방침입니다. bring about lies, not truths, but false messages towards the people, and to raise them up 99 times and the hundredth time that false truth becomes a real truth. 네, 어, 그, 그, 그두 가지죠. 자, 자, 그러면은 백 가지의 거짓말을 파악해 갖고 열 가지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주장하면서 헌법 개정도 이건 거짓말이다. 그다음 공수처법도 거짓말이다. 왜 거짓말이냐면은. 헌법의 모든 뭐 기초는 다 쌓여있습니다. 근데 그 거짓말을 통해가지고 공수처법을 통해서 자기네들은 더큰 거짓말을 하니까 절대 권력에 필요하니까 부정선거라 해야 되고 부정선거를 통해서 그 다음에 더 크게 그냥 한마디로다가 악법 제조창을 만들려니까는 그 헌법 개정을 가지 않으면 안 된다. 마치 이제 이북처럼 만든다는 이것이 지금 헌법 개정입니다. And so the 자 그러면 제가 민노총 형제 여러분들에게 한번 좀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게 1차단까지 거짓말을 하니까 날 일어났었습니다. 그러면 또매개 포필리즘 식으로 또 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진심이라고 생각됩니까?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또 거기 어, 동조했을 그 다음에는 더큰 거짓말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 우파는 알기 때문에 이래선 안 된다고 싸우는 것이 지금 여기 나와서 헌법 개정 반대하고 공수처법 없애줘야 된다. 그다음에 부정선거를 철저히 규명해서 이 나라가 올바로 가려면은 부정선거에 대한 규명을 철저히 해서 책임자를 처벌하고또 그다음에 다시는 이런 부정선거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And so the reason that we're here gathered today speaking before you about deconstitutionalization is because deconstitutionalization is just one of the many beginning false truths that the government is using against the people if we move towards communism and socialism in this country of liberal democracy. And so it is so important for all of us to be able to really know the facts of this current event. Of 제가 한마디만 더, 어, 이 방송을 혹시 우리 미국 형제들이 듣는다면 권하고 싶은, 그 아주 정말 애청을 하면서 한번그 호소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갑니다. 뭐 70년, 80년, 요새 100세까지 사는데 여러분들 인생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인생을 우리는 과연 어디에 초점을 그 무엇이 진짜냐는 거를 찾아서 거기에 내 코드를 맞춰서 사는 것이 가장 귀한 삶의 방향이라고 생각됩니다. Your 결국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공산주의는 백번까지 거짓말해서 백번까지 하면 은 그게 진실처럼 보이는 것으로 된다는 것이 그들의 방침이기 때문에 트루킹 사건이 일어나고 여러분들 얼마나 수많은 여러 가지 거짓에 있는데 그 거짓 짓고 아, 거짓에 주인신 사람은 도려 그 무죄가 돼버리고 여러분들 어, 보셨죠 삼성의 그 이재용 회장 부회장이 얼마나 나라를 위해서 공헌을 많이 했습니까. 도려포 창장을 조え는 사람은 한 번도 아니고 또 감옥에 갔다 온 사람을 갖다 또 구속하게 했다고 해서 그렇게 정말 외치고 얼마나 이분이 답답하면은 여러분들 국민의 판단에 맡기겠다고 이렇게 호소했습니까? I want to ask you, with communism, more and more creeps into this nation. There will no longer be such a thing as justice or righteousness or a sense of judgment that is fair and true. We can already see with the CEO, the representative of Samsung, Jae-yong Lee, that he's been repeatedly, already twice, been called by the judicial court in terms of matters that he is not uh, accused of for sure. There's been many false accusations, but we see that under communism flow and currents, uh, the false truth become truth. They become real truths and facts. 그래서 저희가 고대 교우 트로스트 포럼에서는 지난 월요일 날, 어, 우파 삼촌이라는 그 어, 유튜브에서 방송을 했는데 여러분들 기회 있으면 한번 들어보시죠. 우리는 그때 그 삼성의 이재용 회장에게 힘을 불어주고 당신의 그 우리 국민에게 붙는 요구를 우리가 해답한다는 데 있어서 우리가 좀 여러 가지 그 외쳤었습니다. And so I also encourage you to check our Korea University Truth Forum uh, which we broadcasted live last Monday with t e g a r d s to this matter. Uh, 그 다음 날참 하나님이 도와주셨는지 어, 구속이 안 되고 어, 불기소로 기각이 됐다는 걸 보고 참 하나님께 정말 감사하는 마음이었습니다. r e g a r d s to the false accusation of the Samsung CEO, w e really r e thankful that he wasn't able and uh, that he wasn't actually imprisoned. 자 그으로 우리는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의 힘에서 우리나라 헌법이 생겼고, 그것에 의해서 우리나라가 이처럼 발전됐고, 그리고 우리 동맹국인 미국은 그 모든 정신을 우리에게 많이 가르쳐 주고 또 도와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미동맹을 귀하게 생각하고 같이... And so, lastly, as I end my message, I want to really encourage all of you to remind yourselves of how much support and aid and um, this emotional morale boost that we have received from our uh, neighboring country, the U.S. and this ROK-U.S. alliance is something that has given us not only a sense of physical assistance but also a source of mental assistance to teach us what to do, how to how to serve a nation, how to found a nation. 그런 것을 우리가 우리만 깨닫지 말고 우리 해외 동포들도 또 외국의 친구들도 같이 깨닫다는 뜻에서 우리 양매리 우리 장매님이 이처럼 열심히 참 영감 넘치는 그런 것 통역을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9월을 외치겠습니다. 국민이여 깨어나라. 국민이여 깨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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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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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마디만 마치겠습니다. 내일 어, 11일 날 오후 6시에, 어, 6시에 어, 고대 교 트루스 보름에서 기체, 어, 주최해서 어, 그 집회가 내일 깨어나라 국민이여 하는 제목으로 어, 내일 한미동맹 강화 또 예배를 드리면서 어, 평택역 광장에서 여섯 시부터 있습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어, 꼭 어, 발걸음을 옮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Um, watching this live stream right now we really encourage you to come visit us and join and participate in um, a an ROK US Alliance uh, prayer assembly and worship service that will be at Pyeongtaek Station in front of the main plaza uh, tomorrow, June 11th at 6pm, June 11th, 6pm ROK US Alliance prayer assembly and worship service at Pyeongtaek Station, the main plaza 자, know you 양메리 화이팅. And name, yeah. youth generation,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Yeah.